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만나서 반갑습니다. 투보로 인사드립니다. 투하. 여러분, 오늘 2022년 서머 특집 또 대규모 업데이트와 또 몇가지 패치를 단행했다라는 또 정보가 있어가지고 투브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께 신차를 출고하고 게임 플레이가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러 생방을 또 이렇게 켰습니다. 잠깐 좀 둘러봤는데 자동차가 엄청나게 빨리 콜이 됩니다. 부르면 좀 더 빨리 생기네요. 그죠? 아까는 뭐 체감상 거의 바로 생기는 것처럼 느껴졌는데. 리디아님 미사일 한번 좀 쏴볼게요. 피하시면 돼요. 발사! 여전히 위력적인 것 같은데? 경찰이랑 한번 싸워볼까? 어우, 각도 여전히 위력적인데요? 반호님 한번 피해보실 수 있어요? 반호님 제가 싸워볼게요. 피해보세요. 더 멀리 가셔도 됩니다. 갑니다. 자, 오프레서 대 오프레서 발사! 오, 저거 피해지네? 와, 방금 반호님이 회피 기동을 하니까 못 따라가네요. 살짝 너프된 것 같습니다. 약간 무슨 느낌이냐 하면은 P2P로는 충분히 피할 수 있다. 근데 뭐 NPC를 대상으로는 충분히 위력적이다 정도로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신차를 구매하기 전에 부동산도 지금 소유 개수가 신규 주택을 추가도 안 해주면서 계속해서 뭐 구매할 수 있는 주택 부지만 늘려주면은 뭐 누가 사겠습니까, 그죠? 8개를 소유할 수 있었는데 10개까지 소유가 되는 걸로 바뀌었구나. 그리고 여러분 딱 보시면은 혹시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는데, 여기 보시면 가격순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뿐만이 아니고 2도어, 4도어, 오토바이, 스페셜 요런 식으로 나름 sorting을 해놨는데, 투브로는 개인적으로 sorting 말고 옆에 있는 스크롤 바 있죠, 요거를 그냥 좀 내릴 수 있게, 저는 이게 좀 불편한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 게 너무 불편합니다. 쭉 끌어올리고 싶어요. 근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, 여전히. 자, 여러분, 토레로 XO는 람보르기니 쿤타치 LPI 800이라는 차가 베이스 모델이라고 합니다. 주문! 자, 다음 람파다티 코르시타, 마세라티나 애스턴 마틴의 뭐 MC20 뭐 여러가지 추정되는 모델이 있다고 하는데 주문! 자, 베네딕트는 벤츠죠. 베네딕트 lm87 MC22의 코르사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빨간색으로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베이 옴니스 e-gt, 이게 뭐 GT트론, e트론 같은 그런 차량의 베이스가 아닐까 하는데, 그죠? 아우디 전기차. 이것도 일단 담겠습니다. 뭐 그러면 일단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 출시한 4가지의 차량은 다 구매가 완료되었고요. 서든 산안드레아스 쪽에 가서, 아, 여러분 이런 것도 살펴볼까요? 제 취향은 아닌데 혹시 이 차도 궁금하신가요? 클래식 캐딜락 이런 것도 관심 있나요? 아, 가자고? <clears throat> 그래, 가자. 클래식 캐딜락. 지금 여러분 돈 아니라고 지금 막 쓰게 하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자, 그리고 여러분 뭐 생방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나다 헬기가 출시가 됐습니다. 코나다 살상용 헬기에 가까운 설명인 것 같네요. 그죠? 구매! 자, 여러분 일단 신규 이동수단은 아마 다 구매를 한 것 같아요. 보시는 것처럼 워스톡에는 신규로 추가된 이동수단이 없고 꿈에 그리던 자전거는 없습니다. 보트도 없습니다. 아레나워 차량도 없습니다. 베니즈 모터웍스에 있는 기본 차량도 없습니다. <laughs> 자, 없습니다. 차 5대와 헬기가 추가된 게 일단 이동수단은 다 추가가 되는 것 같고요. 자, 여러분 일단 투브로가 구매한 차량 5대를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아, 차고에 따끈따끈한 쿤타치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요거 좀 약간 마세라티스럽네요. 그죠? 삼지창. 그리고 벤츠 무슨 F1 카라고 하는 애도 이게 진짜 못생겼다. 무슨 이렇게 뭐 이렇게 생겼네 차가. 그리고 아우디 e트론 GT도 지금 구매를 했습니다. 캐딜락 뭐 클래식카라고 하는데 이것도 구매를 했고, 이트론으로 먼저 가겠습니다. 오, 이거 4명, 아, 이거 4인용이구나. 뒷모습은 약간 아반 닮은 것 같기도 하고, 뭔가 이번에 새로 출시된 아이오닉 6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가겠습니다. 자, 풀옵으로 일단 개조를 했습니다. 외형을 놔두고 내 그 퍼포먼스는 일단 다 풀 옵션으로 잡았습니다. 여기서 그냥 한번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. 와, 초반 가속 확실히 포르쉐네. 아, 근데 후발에서는 비슷합니다. 그죠? 어? 어? 후발에서! <laughs> 자, 여러분 뭐 이트론 GT를 잠깐 지금 간단하게 차가 워낙 많이 나왔으니까 살펴봤는데, 초반에서는 포르쉐가 앞서다가 후발에서는 거의 비슷하게 갑니다. 고성능 전기차 중에서는 지금 포르쉐 피스타 네오 포르쉐랑 그리고 아우디 이트론이 지금 두 대가 GTA5에서는 구매가 가능한 고성능 전기차죠. 뭐 람보르기니 뭐 그런 애들 제외하고 해서 디자인 보고 구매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전기차는 아직까지 뭔가 투브로 입장에서는 뭔가 그 드라이버의 감성을 자극하는 느낌은 좀 없어서 조금 심심한 느낌이 납니다. 다음 차량을 한번 가지고 나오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일단 풀 옵션으로 박았거든요. 자, 여러분 일단 이 투브로가 한번 동네 한 바퀴를 돌면서 차량 성능을 잠깐 몸으로 체험해 볼게요.
와, 차가 이게 뭐 밸런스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? 그냥 돌아버리네. 기대와 다르게 최고속이 그렇게 빠른 것 같지가 않습니다. 크리거한테 상대가 안 될 것 같은데요. 약간 좀 그런 느낌이에요. 초반에 약간 훅 밀고 나갈 때 이 느낌이 엄청 빠른 느낌이라서 투브로가 되게 기대를 했었는데, 산길로 한번 진입을 해서 winding을 타면서 차량이 가지고 있는 밸런싱이라든지 조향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뭐 이 트럭보다도 느려 이거. 여러분 이게 차가 무슨 느낌이냐면은 차가 가벼운데 밸런싱이 안 좋습니다. 헤드가 조금 휙휙 돌아가서 뒤가 쉽게 틀리는데 접지력은 또 없는 것 같진 않고, 미션이 멍청한 차. 오우씨 오우씨 오우. 여러분 이거 디자인은 예쁜데 상당히 차가 운전하기가 좀, 운전할 때 굉장히 피곤합니다. 차가. 오우씨 오우씨. 자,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쿤타치 차량을 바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혹시 크리거 가지고 있으신 분들 크리거 좀 꺼내주시겠어요? 크리거 가지고 있으신 분은 크리거 꺼내셔서 투브로나 투브로 옆으로 와주시면 좋겠습니다. 크리거 한 대만 부탁드릴게요. 출발! 뭐야? 뭐야? 뭐지? 아니! 뭐야 이거? 아니, 크리거랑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? 출발! 야, 쿤타치가 씹어먹는다! 우와, 쿤타치 최고입니다, 여러분! 와! <laughs> 여러분, 일단 쿤타치 사십시오. 요게 일단은 상징적으로 제노랑 크리거를 직발해서 발랐습니다. 코너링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차량 핸들링이 굉장히 좋습니다. 차가 상당히 괜찮습니다. 오르막길 주행도 나쁘지가 않고요. 오, 좋아요. 운전 잘 못하는데 괜찮습니다. 약간 understeer 납니다. 살짝 언더 성향이 있어요. 뒤는 생각보다 많이 안 미끄러지는데 앞이 순간적으로 오! <laughs> <laughs> 야, 쟤 뭐냐 저거. <laughs> 갑자기 점프하냐? <laughs> 아, 웃겨. 화들짝 놀라면서 점프하는데. 오버가 아닌 언더 성향이 강한 차입니다. 오, 뒤를 미끄러뜨렸는데도 그대로 그냥 앞으로 쏠려버리네요. 여러분, 요거는 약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직발로 조져주다가 코너에서 속도를 감속하고 다시 직발로 조지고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미리 이렇게 틀어주면 됩니다. 요런 식으로 미리 약간 드리프트를 넣어주면은 충분히 즐기면서 탈 수 있는 재밌는 차다. 자, 다음 F1 카 베네펙터 LM 머시기 저시기를 불러보겠습니다.
You need something, huh? One of your rides? Let me know.
이 약간 기함급이라고 해야 되나요? 확실히 F1 machine이라서 그런지 다릅니다. 자, 일단 공항으로 가면서 투브로가 한번 운전해 보도록 할게요. 어우, 와, 이거 뭐야? 핸들링이, 와, 핸들링이 장난 아닌데 이거? 와, 여러분 이거 뭐 조향이 브레이크를 밟을 필요가 없는데요 이거? 코너링이 완전 장난 아닙니다. 와, 뭐야? 브레이크 안 밟고 코너링이 그냥 접지력이랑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한데요 이게? 아반떼 N급으로 돌아가는데 거의? 코너링이? 와, 코너링 뭐야 이거? 브레이크 안 밟아도 된다. 자, 그럼 한번 쿤타치 차량과 벤츠 차량에 한번 직발 드래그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으악! 아! <laughs> 자, 여러분 뭐 쿤타치랑은 뭐 다시 재대결 안 해봐도 될 만큼 베네딕터 LM87이 밀리네요. 예. 자, 하여튼 여러분 오늘 이번 주 지금 이번에 업데이트된 대형 업데이트 중에서는 요 쿤타치 차량을 소유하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. 273만인가? 하여튼 가격은 뭐 싸죠. 그죠? 이제 GTA5 사실 이제 뭐 고인물들은 돈 쓸 데가 없으니까 이 정도 차량은 이제 구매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, 돈을 모아서 요 차량은 구매하시면 됩니다. 아쉽게 신규 부동산은 이번에 출시가 안 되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. 투브로가 다음 생방 시간에 또 추가되는 차량들과 미션들을 함께 여러분과 함께 즐겨봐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투바 감사합니다. Thank you!
What the hell?